안녕하십니까, 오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제사장의 머리에 쓰는 관이 나오는데 거기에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글씨를 쓰라고 했습니다. 이 의미가 무엇인지 배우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28장 36절에서 39절입니다. 너는 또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 도장을 새기는 법으로 그 위에 새기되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하고 그 패를 청색끈으로 관 위에 매되 곧 관 전면에 있게 하라. 이 패를 아론의 이마에 두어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드리는 성물과 관련된 직책을 담당하게 하라. 그 패가 아론의 이마에 늘 있으므로 그 성물을 여호와께서 받으시게 되리라. 너는 가는 베실로 반포 속옷을 짜고 가는 베실로 관을 만들고 띠를 술을 놓아서 만들지니라. 제사장은 이렇게 관을 쓰는데 그 관 앞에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쓰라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 성결하고 거룩해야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거죠. 우리는 세 가지 점에서 하나님 앞에서 여호와께 성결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첫 번째는 제사장이 거룩하고 성결하게 살아야 되겠죠. 어떻게 하면 제사장이 거룩하고 성결하게 살 수 있나요? 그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되겠죠. 그리고 성령의 소원을 따라서 살아야 됩니다. 또 자신의 죄를 졌을 때는 자신의 죄를 위해서 속죄의 제를 드려야 돼요. 그래야지 거룩한 삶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산 제사를 드려야 됩니다. 우리 삶을 제물이 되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 때 자신의 몸을 번제로 드리는 것이고 날마다 죽는 삶을 사는 거거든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제사장을 여호와께 성결한 사람으로 받아주십니다. 두 번째는 이방인들을 하나님께 거룩하게 드려야 돼요. 사도 바울은 이방인을 거룩한 제물로 바친다고 했어요. 어떻게 이방인을 거룩한 제물로 바칠까요? 이방인들은 본능을 따라 사는 하나님이 없는 더러운 존재거든요. 그러나 그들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고 또 이제 말씀에 순종하게 한다면, 말씀에 순종하도록 돕는다면 그들은 거룩한 존재가 되고 하나님이 받으심직한 그러한 제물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께 거룩하게 드려야 될 것은 무엇일까요? 이제 우리의 모든 환경을 거룩하게 드려야 됩니다. 우리 자신도 거룩해야 되지만 우리가 보고 듣는 것, 우리 삶의 환경도 거룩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그 구약 성경에 보면은 집에 곰팡이가 있으면 그거를 다 제거하라고 하거든요. 거룩하지 않은 거죠. 곰팡이가 제거되지 않으면 집을 부셔버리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 주위에 뭐 음란 물이 있다든지 또 음란 서적이 있다든지 이런 거 있으면 다 없애버려야 되겠죠. 또 죄를 유발시키는 그 콘텐츠들, 유튜브나 또는 뭐 이렇게 TV 이런 것이 있다면 그런 프로그램을 보지 말아야 되겠죠. 그런 것을 보다 보면은 자기 자신도 모르게 죄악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 주위에 거룩하게 만들어야 되고 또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도 거룩한 사람들을 만나야 돼요. 죄악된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오염되거든요. 따라서 우리는 그들을 좀 거리를 두고, 물론 그들을 이제 우리가 복음을 전해서 거룩하게 해야 되지만 그들과 깊이 사귀고 뭐 그들을 이렇게 아내나 또는 며느리로 만들어 이렇게 들이지 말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오염돼 버리거든요. 그들은 복음을 전할 대상이지 우리가 교제할 대상은 아닌 거거든요. 교제할 때는 그들이 변화된 후에 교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환경, 사람들, 주위 사람들까지도 우리는 거룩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하나님께 거룩하게 되기 위해서는 나 자신이 순종을 통해서 거룩하게 되고 또 우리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 예수님과 순종하게 해서 거룩하게 되고 우리 주위 환경을 거룩하게 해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